밥 먹자니까.
아니야. 밥은 가족들이랑 먹어야지. 나랑은 그렇게 깨졌지만 이번 가정은 소중하게 지켜야지. 애까지 있는데.
선아야,
오빠, 지난번에 내가 한 얘기 때문에 나 부른 거지.
솔직히 이렇게 너 만났을 땐 우리 둘 얘기만 했으면 좋겠어. 내가 너무 이기적인 것 같지?
아니야. 내가 먼저 오빠한테 이렇게라도 보고 싶다고 했잖아.
첫 출근이라 긴장했을 텐데 어때, 일해보니까?
글쎄, 아직은 잘 모르겠어.
힘든 일 있으면 얘기해. 내가 도와줄게.
응, 고마워, 오빠. 아, 그리고 우리 이렇게 만나는 거 윤재경한테 들키지 않게 조심해, 오빠. 알았지?
그걸 말이라고.
난 최대한 조심할 건데 오빠가 걱정이야. 이럴 때일수록 윤재경한테 더 살갑게 대해줘. 여자들은 촉이 좋아서 금방 느낀다니까.
걱정하지 마. 아, 그래도 이렇게 널 만나니까 숨통이 좀 트일 것 같아.
나도 오빠 만나니까 마음이 풀려. 오늘 첫 출근이라 좀 긴장했었거든. 우린 역시 헤어질 수 없는 운명인가 봐. 문상혁, 양다리 걸치시겠다. 기다려. 널 뼈저리게 후회하게 만들어줄 테니까.